전문 작업자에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네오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전에 NEO-2K 전동계단 리프트라고 하죠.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실제 제품을 이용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래곤사의 리뉴얼된 계단 리프트와 이와 관련된 여러가지 모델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첫 번째, 해당 제품이 왜 인기가 있는가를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기존에 보통 보면 크랭크 타입으로 해가지고 축 타입으로 돌아가는 계단 리프트가 있는데 가끔 계단의 대리석이 파손되는 문제가 있다고 하더군요. 크랭크 타입은 건설 현장에서 시멘트나 벽돌을 나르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사실은 엑스토사의 크랭크 제품을 수입을 했었는데 배터리 불량률이 너무 많고 사실 기계가 너무 난잡하게 조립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단점들이 보완된 드래곤사의 계단 리프트가 인기를 끄는 비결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품이 인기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완성도가 제일 높다는 고객들의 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좋은 한 세 번째 이유는 제조사하고 저희 간에 굉장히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제품의 불만사항이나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다 그러면 그것을 반드시 반영해서 개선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몇 년 동안에 걸쳐서 굉장히 제품의 퀄리티를 높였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번째 좋은 점은 저희가 오랜 시간 동안 제품을 판매를 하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저희한테 보유된 AS 부품이 많이 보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S가 신속하게 처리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2024년형으로 해가지고 새롭게 개선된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물을 잡아주는 벨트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고속버스 안전벨트 타입이어서 화물을 잡아줄 수는 없었는데 이 부분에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sling bar 타입으로 화물을 잡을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두 번째 개선사항입니다. 속도 조절 스위치를 장착했다. 어떤 사람들은 느슨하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속도를 조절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라고 해서 그 부분을 제작사에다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추가적으로 그 안에 배터리의 충전 상태까지 표기해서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23년도 상반기까지는 저희가 화물만 이동하는 계단 리프트를 취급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요구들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제조사가 이미 가지고 있는 모델들이 많았습니다. 드래곤 제조사로 말할 것 같으면 의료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사람을 이동할 수 있는 것도 취급해라. 저희가 봤을 때도 아, 그 부분도 수요가 있겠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관심을 갖게 됐고요. 부피가 큰 것도 유용하게 실을 수 있는 제품도 취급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다양한 제품을 24년도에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한 모델씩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제일로 보편화되어 있는 EK 모델입니다. 한국철도 기계실, 한전의 전기실, 전산실의 배터리 때문에 구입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유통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된 가장 흔한 모델입니다. 두 번째 EKP입니다. EKP는 저상형이라고 하죠. 포크 타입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냉장고나 프린터 같은 제품의 하부를 바로 집어넣어서 뜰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제품을 뜨는데 편리하고요. 평지에서도 볼 베어링이 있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모델입니다. 11B인데요. 제품의 무게중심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적재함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날개를 펴면 적재함이 더 커지고요. 바디의 높이를 크게 한 제품으로 큰 부피의 제품을 이동하기 좋게 한 제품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형 냉장고나 전산실의 랙같이 높은 것 같은 경우에 사용하기에 편리한 제품입니다. 네 번째 모델입니다. LH04인데요. 해당 제품은 제품 자체의 중량이 한 18kg 정도 되죠. NEO-2K 같은 경우에는 한 28kg 정도 되거든요. 이 제품은 18kg 정도니까 굉장히 가볍거든요. 그 다음 100kg 이하의 제품을 운반하는 경량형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100kg 미만의 짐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LH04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모델입니다. SW03이라는 모델이 있는데요. 해당 모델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집안에 아프시고 혼자 걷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단을 내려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해당 영상은 저희가 유튜브에서 검색창에 NEO-SW03을 검색하시면요, 제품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도비도비 계단 리프트 NEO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계단 리프트 도비도비 시리즈에 대해서 어떤 면을 개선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어떤 기능도 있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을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